다 들어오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공연 좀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오늘 또 원래 휘 형이 공연을 하는 거였는데 우리 석호가 대신 해줬잖아요. 근데 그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우리 휘 형이 마음이 아파서 편지를 들고 왔어요.
네.
그래서 제가 잠깐 휘 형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애하는 관객분들께 안녕하세요. 보시 역을 맡은 정휘입니다. 초연에 이어서 이번 와일드 그레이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즐거웠고 기쁘게 작업했습니다. 사랑하기 어렵고 결핍이 많으면서도 그와 동시에 매력적인 보시라는 인물을 연기하면서 배우로서는 매우 행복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이렇게 편지로 전하게 돼서 너무 아쉽지만 이게 마지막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다시 만날 그날까지 와일드 그레이를 그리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공연도 즐겁게 관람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동안 와일드 그레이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휘보시 올림. 이렇게 편지가 왔네요. 이렇게. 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휘형은 이렇게 아쉽게 말씀을 드렸고 이런 편지로 마음을 전달드렸고 또 오늘 저희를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중에도 마지막으로 봐주시는 관객분들이 있을 텐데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요. 또 저는 또 저녁 공연이 또 남아있으니까 셋이 또 같은 멤버로 저녁에 공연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건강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와일드그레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간단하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오늘 공연이 아니었는데, 오늘 공연은 맞았지만 낮 공연이 휘영이었는데 제가 형 대신에 감히 공연을 해도 될까라는 생각과 부담감이 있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봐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보겠습니다.